반갑습니다. 자유입니다. 행복성공학 햅트루웨이 양성일 저자의 책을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동서철학이 융합되고 복합된, 통합된 행복 성공을 꿈꾸는 어, 천부적 능력과 역량 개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해봤습니다. 양성일 교수의 약력이죠. 양성일 교수의 약력 먼저 말씀드렸고요. 이제 앞으로 쭉 살펴보았습니다. 쭉 살펴보고 프롤로그까지 저희가 다 살펴보았고요. 이제는 음, 제일 장 철들고 속찬 행복이란에 대해서 한번 예, 살펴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장 철들고 속찬 행복이란. 속차고 철듦이란. 속차고 철듦에 대하여 이해를 돕기 위해 엔돌핀과 다이돌핀을 비교해 보았다. 잘 아는 것처럼 이천삼 년에 발표된 다이돌핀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견되어 발표된 엔돌핀의 사천 배 효과를 가진 뇌전달 물질이다. 다이돌핀을 감동 호르몬이라고 한다. 다이돌핀을 생각하면 크게 와닿는 위대한 세 인물이 있다. 이분들은 거의 동일한 시대에 태어났다. 탈레스와 석가모니와 다니엘이다. 이들은 세계 역사 속에서 유태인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킨 지도자 모세보다는 탈레스를 기준으로 약 구백십 년쯤 뒤에 태어났다. 당대의 최고의 장수였던 골리앗을 전쟁에서 쓰러뜨리고 유태인의 제이 대 왕이 된 다윗보다는 약 사백육십 년 뒤에 이 세상, 이 세 사람이 태어났다. 이 세 사람은 철학을 통하여, 종교를 통하여, 하늘의 거룩한 영을 통하여 각자의 다이돌핀의 풍성함을 누렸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다. 탈레스는 비씨 육백사십 년에서 오백사십육 년, 석가모니는 비씨 육백이십사 년에서 오백사십사, 비씨 오백육십오에서 사백팔십오, 와 다니엘 비씨 육백이십사에서 오백삼십육에 십육 년 전에 태어났고, 공자 비씨 오백오십일에서 사백칠십구는 탈레스보다 약 구십 년, 석가모니와 다니엘보다는 약 팔십오 년 뒤에 태어났다. 남명 조식과 퇴계 이황이 천오백일 년에 태어났으니 탈레스보다는 약 이천사십 년, 석가모니와 다니엘보다는 이천이십사 년 뒤에 태어난 인물들이다. 이들 중에 세 사람을 중심으로 간단히 살펴보자. 첫째, 인물은 철학의 창시자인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다. 철학을 창시한 탈레스는 당시에 세상에서 가장 사물에 대하여 철들고 영리한 사람이라고 불려졌다. 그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오십육 년 전인 비씨 육백사십 년경에 태어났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로 밀레투스 학파의 창시자이기도 하다. 탈레스의 철학은 서양에서는 그 뒤에 서양 철학의 아버지라고 소크라테스와 그의 제자 플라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와 플로티노스로 이어지는 고대 철학자로 유명하다. 동양에서는 함수적으로 노자와 공자, 공자의 사상에 깊은 영향을 받은 맹자, 맹자의 제자 순자, 순자의 제자 한비자 등이 유명한 고대 철학자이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지향적인 철학을 배워 실행지향적인 철학으로 알렉산더는 지중해에서 인도에 이르는 정복으로 제국을 건설했다. 동양에서는 목적지향적인 순자의 사상과 한비자의 실행지향적인 법철학으로 진시 황제는 이사의 도움을 받아 중국을 통일했다. 그러나 알렉산더는 삼십삼 세에 급작스럽게 병으로 사망, 사망했고 진시 황제의 제국은 얼마 안 되어 백성들의 원성으로 십오 년 만에 무너졌다. 이들이 정복과 통, 통일후 땅의 넓이에 취해 실행지향성만을 고집하지 않고 탈레스와 노자처럼 근본지향적인 철학과 소크라테스와 공자의 포괄지향적인 학의 높이와 깊이 등으로 다이돌핀이 풍부했다면 생명이 좀 더 길었을지도 모를 일이다. 이 만물에 신의 기운이 깃들어 있다는 탈레스로 시작하여 지금까지의 철학을 밝히 암의 철로 함축하여 철학의 방향을 찾고자 하였다. 첫째는 인물은 철학의 창시자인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다 라고 한 내용이죠. 둘째는 인물은 불교를 창시한 석가모니다. 석가모니는 탈레스보다 약 십육 년 후에 태어났다. 그는 인도의 카필라바스타의 왕자로 태어났다. 귀족들의 전통적인 신을 부정하는 무신론을 주장했다. 그는 스스로 인생의 생로병사에 탁월한 깨달음을 얻었다. 그리고 누구라도 수행만 하면 부처가 될 수 있다고 설파했다. 전통적으로 자연에서 찾으러 했던 신의 경지를 부처로 대체했다. 그리고 인간이 신의 경지를 얻을 수 있다고 했다. 많은 하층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그는 인간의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구원 음, 팔 정도를 제시했다. 당사에, 당시에 귀족들이 하던 종교 활동과는 다르게 접근했다. 이천육백 년이 지난 지금도 인생에 대한 깨우침을 주고 있다. 부처는 기존의 신과 종교와 다른 혁신적인 접근을 했다. 일반적으로 종교는 신과 교주와 경전의 세 가지를 갖추어야 음, 하는데 부처 깨닫는 자를 신의 경지로 세웠다. 그리고 인간이 수행을 통해 신이 될 수 있다고 했다. 이것이 신과 인간의 경지를 구분하는 다른 종교와 다른 부분이다. 그는 스스로의 수행을 통해 다이돌핀의 덕을 확실히 받은 것 같다. 더 깊은 것을 알려면 학문적 탐색과 더불어 철학적 연구가 필요하게 된다. 마지막 인물은 여호와 신을 신앙하는 다니엘 총리다. 다니엘 총리는 육십 년이 넘게 총리를 했다. 석가모니와 같거나 거의 비슷한 연도에 태어나 청소년 나이에 나라가 전쟁에서 패망하여 노예 신분으로 적국에 끌려갔다. 적국의 왕인 느부갓네살 왕을 비롯해 새로운 새 왕조 시대에 걸쳐 네 왕을 모시면서 국정을 총괄했다. 다니엘은 어려서부터 믿던 여호와의 신이 전지전능한 신인 것을 왕이 스스로 인정하게 했다. 시기하고 질투하던 사람들의 모함으로 여호와 신을 믿는 것 때문에 최고의 형벌인 굶주린 사자의 굴에서 죽게 만들었다. 그러나 그는 다시 사자 굴에서 살아나왔다. 그가 바로 한평생 긴긴 세월을 총리로 지낸 다니엘이다. 그는 다이돌핀과 다이돌핀을 인간에게서 만들어지도록 인간을 창조한 그분의 아름다운 하늘의 보고를 여는 진실한 기도가 있었다. 이 세 분들은 거의 동일한 시대의 최초의 철학자, 불교의 창시자, 천지를 창조하고 전지전능한 여호와 신을 믿는 유태교의 독실한 신앙인으로 철학과 종교와 신에 대한 큰 획을 긋는 동시대의 훌륭한 분들이다. 탈레스는 학문의 즐거움으로 다이돌핀의 효과를 누렸고, 석가모니는 수행의 깨달음으로 다이돌핀의 효과를 누렸으며, 다니엘은 여호와 신에 대한 기도로 다이돌핀과 아름다운 하늘의 보고를 열었다. 여기에서는 탈레스의 철학의 철든 분야, 분들의 다이돌핀 효과를 철듦으로 하고, 다니엘의 여호와 신을 향한 기도를, 기도로 아름다운 하늘의 보고를 열었던 분들을 속 아, 차다고 하였다. 이것이 필자가 말하는 융합과 통합한 속대철, 즉 속차고 철듦이다. 철학과 종교와 신에 대한 학문적 논의가 많지만 여기에서는 일반인들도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사물의 경지와 인간의 경지 그리고 신의 경지를 알기 편하도록 뒤에서 표로 정리해 놓았다. 모든 학문의 여왕이며 모든 학문이 철학으로 통한다. 철학의 창시자 탈레스를 비롯한 동양과 서양의 고대 철학자의 핵심 가치 워드와 한국의 십육 세기 이후 주요 철학자들의 핵심 가치 워드를 함수적으로 모아 철듦에 접근했다. 그리고 유태인들의 우수성을 강조할 때 이면의 배경으로 등장하는 모세와 다윗 그리고 다니엘에 이르는 유태인들이 믿는 천지를 창조하고 전지전능하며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영원무궁하며 무소부재하여 어느 곳에나 있는 편재하신 그분 이 왕대심의 시스템 속, 속이자 곧 속참이다. 이 천, 철듦과 속참은 세계에서 가장 철학함에 능한 프랑스인들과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능력을 보이고 있는 유태인을 뛰어넘을 수 있는 키가 남, 키가 담긴 핵심 가치 워드이다. 여기에 더하여 탈레스의 약 육백사십여 년 후의 그리스도 예수는 그 제자들에게 죽음에서 부활하여 다이돌핀 생성의 극치를 보여준다. 그 후 제자들은 다이돌핀을 인간의 목숨에 만들어 지도록 협력하여 창조한 아름다운 하늘의 보고를 믿고 하늘의 성스러운 영을 선물로 받는다. 그 하늘의 능력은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강하게 나타난 다이돌핀 이상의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가 열리는 축제였을 것으로 믿어진다. 속차고 철든 속대철 행복학. 예. 다음은 속차고 철든 속대철 행복학에 대해서 어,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철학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어, 속차고 철든 행복이란 무엇인가? 이게 어, 첫째 인물로서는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 또 불교의 창시자 석가모니, 또 예, 인물, 마지막 인물로 예, 다니엘 총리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은 더욱 속차고 철든 속대철 행복하게 대해서 여러분과 어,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유였습니다. 바이바이.